오늘은 신나는 워크콜 데이입니다. 작업 전에는 방수포를 깔아야 합니다.
왜요?
야외 무대에 묻으면 안 되기 때문이지요. 우리 1학년 조명오퍼 하경입니다. 도와주러 왔네요. 날씨가 덥기 때문에 물을 챙겨왔어요. 굴러간다, 굴러간다! 방수포는 이 야외 무대가 더럽혀지면 안 되기 때문에 꼼꼼하게 깔고 진행을 해야 합니다. 저희는 깨끗한 dOnut 팀이기 때문이지요. 저것이 방수포입니다. 자, 깔고 보여드릴게요. 방수포를 깔고 그 위에 합판을 올려서 야외 무대가 더럽혀지지 않게 코팅하는 과정입니다. 코팅이 맞나? 페인트 붓이 도착해서 이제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밖에는 엄청 더워요.
저걸 뭐라 하지? 바가지?
이렇게 채색을 할 것들을 가져왔습니다. 이거는 글자예요. 비가 와서 급하게 철수했습니다. 소나기가 쏟아져서 페인트를 지우는 중입니다. 하하. 하하. 날씨가 맑아져서 다시 작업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지금 무슨 작업을 하고 계신가요?
한자 플랫이 있는데요. 그거 하고 있는데요.
지금 무슨 작업하고 계세요?
이거.
<laughs> 패스. 쌍롤러잡이 이하라 씨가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많이 지치셨네요.
근데 저 눈앞이 핑 돌아.
앉아서 좀 쉬시지요. 끝났습니다. 하하하하. 아니, 어떠셨냐고요?
네? 아, 찍지 마세요.
어떠셨냐고?
정말 이 뭐랄까, 저 가로등 보이시나요? 저 가로등이 밝게 빛나는 것처럼 저도 밝게 빛나.
1학년 신윤호 첫 워크콜 어땠어?
따봉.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뽀 뽀삐 뽀.
안녕. 극장에서 만나요. 어때? 이런 프로 같은 데서? 멋있지?